시작했습니다.
와.
네. 근데 그 이거 너무 뻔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 누구나 고통받는 이 회사 생활하면 다 그만두고 싶은 그런 건데, 뭐 첫 번째로는 일이 몰린다라는 거죠. 일이 몰린다라는 거고, 일이 몰려서 과부하가 돼서 번아웃이 된다. 그리고 어떤 일을 풀어나가는데 답답함을 느낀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어, 이런 상태에 있는 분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퇴사를 꿈꾸시는 분들. 근데 일단은 뭐 퇴사해도 상관없거든요. 내가 못 견디고 힘들면은 그만두는 게 맞아. 인생 뭐 고생하려고 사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다만 원리를 알면 좋, 좋죠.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로는 이거 이 일 자체를 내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월급을 받고 하는 일이니까. 두 번째로는 기술이 없어요. 일을 쌓아놓고 풀어가는 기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술은 자기가 기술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 개발자들은 이런 케이스에 많이 몰려요. 왜냐면은 어 그래서 그 우리가 마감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우리도 어 기획자가 있고 디자이너가 있고 퍼블리셔가 있고 백엔드 개발자가 있고 프론트 개발자가 있어요. 일정을 딱 하면은 기획하고 디자이너 퍼블들이 시간을 다 빼먹어요. 그럼 막판에 가면 백엔드 막 테스트하고 오류 터지고 난리거든요. 그럼 이제 프론트가 마지막에 치려고 하면 며칠 안 남은 거죠. 근데 어 작업하다 보면 이제 버그가 막 쏟아져요. 그럼 프론트 쪽에 버그가 쏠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프론트 개발 쪽에서 어 이거는 저 사람 문제고 이건 이 사람 문제고 뭐 내 문제 아닐 수도 있고 나도 내가 뭔지 모르겠고 막 이렇게 해서 번아웃이 걸린 사람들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자꾸 남 탓을 하고 남한테 일을 전가하려고 하고 책임을 전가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근데 여기서 기술이 있는 사람은 잘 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이 백 가지가 쌓여있는데 뭐 이백 가지 쌓여있는데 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하나씩 하면 되지. 근데 그거를 못 쌓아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들고 있지 못해서?
그리고 그렇죠. 들고 그 다음에 누가 지적하기 때문이에요.
아, 빨리
이거는 됐어? 저거는 됐어? 이건 어떻게 됐어? 물어보면 나는 이거에 신경이 써 있는데 갑자기 이거 물으면 갑자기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죠. 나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것도 물어보고 내가 이거 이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자기 연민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나는 불쌍한 사람이야. <laughs> 이것도 하고 있고 저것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것도 챙겨줘야 이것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술이 없는 거예요. 한 큐에다가 쌓아두고 하나씩 빼는 거예요. 그, 그게 커뮤니케이션 기술이란 말이에요. 커뮤니케이션 기술은 뭐냐면은 어, 저는 지금 이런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신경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 아, 그 이게 급합니다. 이거 해주세요. 그러면 어, 저는 지금 이거 먼저 해야 돼요. 대표님께 한번 물어보시면 어떨까요? 순서 조정하면 그거부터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러면 이렇게 흐지부지가 돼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걸 흘리는 기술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면 세상에 힘든 일이 어디 있어요? 왠지 아세요? 무조, 무, 무조건 쌓아두면 돼요. 음. 일정이란 걸 왜 지켜야 돼요? 앞에서 다 날려 먹었는데 끝에 있는 사람이 찡겨 죽어야 되냐라는 거예요. 무조건. 그 대부분 열받아가지고 그만둔단 말이에요. 막 화가 나고.
그런데 미국 첫 번째로는 너무 기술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 근데 반대로 내가 이런 내가 직접 그 직원으로서 가서 막 수백 명의 어떤 일을 내가 허드렛 일을 내가 대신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럼 나는 수백 명 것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죠.
예를 들면. 그럼 내 거 할 때, 내 사업을 할 때 그 정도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 되기가 쉽진 않지만은, 어, 그러니까 분명히 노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길은 존재한다. 내 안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세상은 어떤 회사든 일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 번아웃 걸려있고 전부 다 세상 그 되고 세상을 피해 다니지만은, 예를 들면 우리가 프로젝트 내일까지 고객이 내일 안 하면 막 소송 걸려요. 그럼 개발자는 내일까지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이거예요. 대표님이 책임지는 건 아니에요? 맞죠? 근데 앞에서 다 날렸잖아요. 그러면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빨리 해, 내일까지 하면 우리 죽어. 이렇게 하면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밤 열두 시까지 막 해. 근데 열두 시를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내일 이제
아, 배가 아파, 배가 아픕니다. 아, 배가 아픕니다 하고 어, 갑자기 지금 속이 쓰려가지고 잠시만요. 십 분만 기다려주세요. 집에 가서 자고 아침 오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아, 아, 그렇죠. 아침에 출근하면은 여기서 욕심을 내려놓는다고요. 아, 그러면 그럼 그때는 문제에 직면을 한다고 그분들이.
그러니까 다 해야 될
어, 그러면 어, 이 사람이 잘못한 거를 다 몰아붙이고 싶지만은 아침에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도저히 어제 너무 힘들어서 못했고요. 쇼맨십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어, 사실은 그럼 경위서 쓰세요 이러면은 그, 어, 기획팀이 시간 다 빼먹고 <laughs> 뭐 다 빼먹고 저는 그럼에도 하려고 했는데 장에 탈이 나가지고 불가피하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화장실 가면.
자, 이게 커뮤니케이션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흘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측량이 안 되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대표님은 밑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그 사람들은 그 끝단에 있는 사람한테 책임을 다 넘기려고 한다고요. 근데 그 끝단에 있는 사람이 들고 있다가 쫙 분배를 해버려. 모든 책임과 소재를. 그러면 다 같이 견디게 되고 그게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고 네 번이 되면 건강한 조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길은 있다는 거예요. 길은 있는데 내가 그걸 알지도 못하고 내 감정적으로 가게 되는 거고, 실제로도 자기 연민에 빠진 사람들은 결과적으로는 진짜 일을 거의 안 해요. 왜냐면 조금만 봐도 스트레스가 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열정이 있었겠지만은 어느 정도 오게 되면 이게 화가 나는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기술을 가지고 회사 생활을 하면 사실 어디든 할 수 있어요. 어디든 가서도 에이스가 될 수 있고 그 회사 대표님이 회사를 물려줄 수도 있어. 이런 사람이면 물려준다니까요. 왠지 아세요? 모든 사람이 스트레스 해가지고 다 도망가는 자리인데 혼자서 즐겁게 다 해버려.
다르게 보여.
어, 다르게 보이죠. 그리고 말도 잘해. 어떻게 현실을 이겨요? 어떻게 현실적으로 많은 일을 어떻게 혼자 다 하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안 돼요. 왜 안 되는 줄 아세요? 주인의식이 없어서 그래요. 내가 고생해가지고 이득은 내가 안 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 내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 자꾸 불평불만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ownership이, 오너 마인드가 이런 건데, 근데 이렇게 주인 마인드가 있는 사람은 진짜 그 세상을 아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주인 마인드가 있잖아요. 그럼 이 세상, 회사 내 거예요, 사실은. 왜냐면 사실 내가 다 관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영은 내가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사람은 그 스트레스 받는 걸 자꾸 전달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냐면은 물론 첫 만나면 저는 모르겠지만 몇 년을 보신 분들은 저를 알겠지만 이거 뭐 몇 년 분 있다고 해도 안 믿겠지만 저는 모든 일이 나한테 와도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맞아, 맞아.
케이비 때 우리 그렇죠.
사조.
백 명의 일이 나한테 왔잖아요. 백 명의 일을 나한테 다 세워놓고 막 했잖아요. 그러다가 이상한 저축은행 이상한 계열사에서 자기 다른 프로젝트 가가지고 와가지고 우리는 빼가려고 하다가 저랑 대판 싸우고 그랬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계열사 전체 소문이 나가지고 <laughs> 엄한 계열사에 막 다른 프로젝트 전화 오고 그 다음에 엘지 씨엔에스에서는 또 다른 어떤 그, 그 국가 어떻게 하는 그 쪽 프로젝트 빵꾸 나니까 주말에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제이더블유티 연결 안 된다고 나한테 연락 오고 나는 또 주말에 가서 다 해줬어요.
대박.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일이 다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맞죠?
능력자가 되는 길이네요.
그때 그랬잖아요. 백 명이 됐든 이백 명이 됐든 원래 처음에는 전 한 항상 두세 사람치 일을 했어요.
다.
그래가지고 너무 억울하고 열받고 번아웃 걸리고 그랬거든요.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이게 패턴이라는 걸 깨달았죠. 두 번 이상 반복되니까 <laughs> 이 세상은 이런 거다. 근데 그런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두 사, 두세 사람 거 해주는 거랑 백 명, 이백 명 해주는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
음,
왜냐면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백 명이 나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나는 우선순위를 내가 정해요.
음, 음,
백 명의 얘기를 들었으니까 공통된 분야가 나와. <laughs> 아, 이게 급하구나. 그럼 이걸 하나 하면 팔십 명 개 해결되는 거예요.
음,
하나를 했지만 팔십 명 개 해결된다고요. 나머지는 잔손이 가지만 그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하나를 해결해놓고 제가 팔십 명 걸 했으니까 나머지는 분담해서 하시죠?
음.
그럼 그래 하진 않아. <laughs> 절대로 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분들의 본심은 게을러졌기 때문에 일이란 걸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이미 죽은 상태예요. 이 사람들은. 몇백 명이. 그러면 나는 혼자 살아있잖아요. 그럼 다 나만 쳐다본다고요. 그러면 내가 커피숍 가도 내 커피숍 갈 시간 자기들이 된다니까요. 회의 때 자기들은 아예 일도 안 하면서 <laughs> 나는 오전에 커피숍 간 시간하고 왜냐면 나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누가 주인이죠?
아, 이사님이죠.
내가 주인이잖아요.
다 이사님만 신경 쓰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하루 한 출근 안 하면은 저 조직 전체가 난리 났어.
다 한 명 안 주는.
난리 나는 거예요. 맞아요. 저 그때 하루 부산 갔다니까 엘지씨엔에서 임원들 막 부산 내려온다 막 그랬었어요. 옛날에. 물론 이제 프로젝트 끝나서 가차 없이 이제 토사구팽 되고 뭐 살인멸구 당하지만 <laughs> 그 안에서는 나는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맞아.
근데 내가 왜 백면치를 일을 했을까요? 나를 측량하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할 수 있냐.
진짜 세네.
그렇죠?
진짜 세다. 강하다.
그러니까 창업도 할 수 있고 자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어, 이런 기술이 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일단 처음 듣는 것만 해도 의미가 있긴 한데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알지도 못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두 번째로는 열받아 손해봐서 못해요 이거를.
음,
손실 회피 편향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 이런 전략을 못 써요. 자기가 일을 할 수 있다고 들어가서도 일 년 지나면 영 점 팔만 하고요. 이 년 지나면 영 점 오만 하고요. 삼 년 지나면 영 점 삼만 해요. 그러면 나머지를 누군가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새로운 사람들이 그걸 계속 한다고요. 그럼 인력이 자꾸 삼백 명 있다고 해봐야 거기 실제 일하는 사람 몇 명이 되겠어요?
늘어네. 맞아.
오십 명 될까요? 나머지는 잉여란 말이에요.
음,
근데 측량이 안 되기 때문에 인력이 자꾸 늘어나는 구조예요. 근데 이 삼백 명 중에 백 명만 자기가 자기 맡은 일 인분만 한다고 해도 삼백 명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냐면은 자기 연민에다가 상처투성이에다가 나 건드리면 폭발할 거야 하고 민감하게 쏙쏙 던지니까 내가 너무 역할이 어렵잖아요. 그분들 씨에스 처리해주기가.
음,
그래서 또 씨에스 할 땐 대부분 열이 받아 있는 상태예요.
맞아.
<laughs>
맞아.
그래서 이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이제 그 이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내 수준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인드냐면 네가 열받지 내가 열받나요? <laughs> 그래서 아까 그래 얘기했었죠. 장사를 하는데 어떤 손님이 새우를 반 먹고 반품을 하면은 혈압이 땡겨가지고 죽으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티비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 근데 그 정도 그러고는 장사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이제 회사 생활을 하기 위해서도 목 야망이 있어야 돼요. 야망이라는 게 우리가 욕심 같지만 욕심을 가지면 안 되고 야망이 없으면은 그 에너지가 안 나온다는 거죠. 이 회사 내가 다 잡아먹어버릴 거야. 이 회사 내 거야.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남들이 볼 때 빛나게 일을 하는 거죠. 웃으면서 뭐 하면서 온갖 모함을 다 받으면서. 근데 너무 나쁜 쪽으로 하신 분이 있어요. 그게. 제가 그, 그 대기업인데 그분의 홍모시기 <laughs> 분이 계셨어요.
음.
이분이 별명이 블랙홀이야. 메시지가 자기는 하루에 사백 개가 온대. 답장을 한 장도 안 해요. 이제 이 사람은 모든 사람을 열받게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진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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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다 끌어안고는 일을 안 해.
정보를 자기만 알고 절대 안 알려줘. 그래서 일이 이 사람 없으면 안 돌아가게 만들어. 맞아.
그럼 회사가 엉망진창이 되고 모두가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법을 나쁘게 쓰면 나쁘게 쓰는 사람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자기만 피해자고 내가 이렇게 일을 많이 하고 고생한다 해가지고 임원들이 보기에는 어, 저 없으면 어떻게 하지만은 밑에 다 죽이는 사람이 있고 그 중간에서 죽는 자리 가가지고 다 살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내 선택이에요. 거기서 내가 다 살리겠다라고 하면 돼요. 어, 사백 장의 어떤 메시지가 와도 전체 공지 때리면 돼요. 뭐 사백 개 다 보고 하루 일과 다 한 게 아니잖아요. 백 개를 보고 공통된 거에 전체 일과 때리고 내가 어려운 일 해주고 어, 부분적으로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서 의도가 중요하다는 거야.
맞아요. 그러네.
내가 살릴 의도가 있는가? 내가 그냥 월급쟁이로 그냥 밥, 밥, 빌어먹고 살고 싶어서 직장인을 다니는 건가? 그러니까 근본적인 원인에서 내가 내 야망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선택을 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야망을 가져라고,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이러는데, 대신에 야망을 가지면 안 되는 원칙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많이 얘기해 주죠. 방어적인 기술. 그러니까 생각 먼저, think first라고 항상 그런 거 생각 먼저 하고 진입을 하고, 어, 많이 듣고 남을 돕고 중간에서 처리를 해서 MapReduce로 일을 쪼개줄 수도 있어야 되고, 가장 어려운 건 내가 갖고 와서 조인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막연히 뒤치다꺼리를 하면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든 이게 필요해서 하는 거예요. 이 비즈니스 모델에서 인력을 관리하기 위해서도 managing을 하기 위해서 이게 도메인 지식이란 말이에요. 경영을 하기 위한 그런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다른 회사도 이 서비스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러면 이 서비스로만 창업하셔도 돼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내가 마음이 있으면 다 도메인 전문가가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없으면 그냥 월급쟁이로 빌빌거리면서 살아가다가 공원에서 소주 <laughs> 아, 친구하게 되어 있다. 왜냐면 세상이 열받게 하잖아요, 나를. 맞죠? 나한테 돈은 내가 버는 게 아니고 대표님이 보고 하는데 나한테 막 다 짜증내고 막 일을 다 던지고 보면 복잡하잖아요. 그럼 뭐 쉬운 일이 뭐가 있어요. 뭐 구매해도 막 일정대로 안 나오고, 예를 들면 중국 뭐, 뭐 바이어, 뭐 바이어가 있어 떼주긴 했는데 중간에 난 돈을 전달해줘야 되는데 안 줘. 그럼 여기 계속 변명해야 돼요. 우리 부동산만 해도 이 돈을 받아야 여기도 줄 거 아니에요. 근데 요 사람 약속 잡아줘야 되고 이 사람 잡아줘야 되고 나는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데미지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진실되게 전달하면 돼요. 어? 아, 왜, 왜 안 줘요? 어, 여기 안 주시는데요? 왜, 왜 안 줘요? 여기 안 주시는데요? <laughs> 전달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진실을 전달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용기가 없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개발자가 거짓말하면 이거는 프로젝트는 끝난 거예요.
음,
근데 개발자가 거짓말 제일 잘해요. 왠 줄 알아요? 일정 안에 다 나와야 되거든.
음,
근데 벅찬데 다 나온 것처럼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하면서 느끼는 게, 자, 진실되게 뭘 느끼겠어요? 아, 이거 X 됐다. 이거는 불가능하다. <laughs> 그러면 고객만 속, 그 돈 주는 사람만 속이기로 서로가 다 합의를 한다고요. 대표부터 해가지고 영업, 기술 영업 해가지고. 그러면 같이 사기를 치고, 근데 이게 진짜 제품이 세상으로 나간 순간 다 드러나서 빵 터져가지고 줄도 사는데 나는 뭐 도망가면 되는 거고.
망하는.
책임이 없기 때문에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 상황 내가 만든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계속 곤란한 거죠. 근데 어떻게 돼요? 거짓말 했으니까 나는 죽어가는 거예요. 정신이 썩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진실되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회사 운영하니까 고객이 뭐라고 얘기하면 다 해주고 싶단 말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어, 다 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와서 진짜 다 해줄 마음을 했는데 안 돼. 그러면 얘기를 해요. 사실은 처음 들었을 때는 <laughs> 다 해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막상 해보니까 이거밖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라도 보시죠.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결과는 무조건 전달해 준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같이 조율을 한다는 거예요. 아, 이게 안 되는 거구나. 이걸 빼야 되겠구나. 이게 조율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보고서 써도 영상으로 캡처해서 전달이라도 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런 행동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커뮤니케이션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음,
커뮤니케이션 진짜 어려워요. 그리고 야, 에너지도 있어야 되고 야망도 있어야 되고 상대를 이해도 해야 되고 공감도 해야 되고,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나는 다치면 안 돼요. 나는 그냥 진짜 철저히 나는 그냥 금강불개신공으로 <laughs> 누구의 공격도 나한테 딜이 안 들어와야 돼.
맞아. 화가 나면 안 돼.
네?
화가 나면 안 돼.
맞죠? 그 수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 있어요. 예수님이죠.
아,
그 혼내신다고요. 그 베드로가 밤에 예수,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거든요. 이게 베드로가 주여 어, 저더러 걸으라면 저 제가 걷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나와서 걸으라 그랬는데 처음에 물 걸은 거예요. 와, 신기한 거예요, 베드로가. 그러다가 폭풍이 치니까 베드로가 무서워서 물 안에 가라앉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면 그 믿음이 적다라고 혼, 혼내신단 말이에요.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물 위를 걸으라면 걸어야 돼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폭풍이 쳐도 내 믿음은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그 기술들이 진짜 많아요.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이벤트 루프죠. 큐에 쌓아두는 거예요.
빼놓고, 그냥 빨리 빠지면,
쌓아놓고, 네, 그렇죠. 하나씩 빼는 거예요. 하나씩.
그게 진짜 좋아, 진짜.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어려운 문제를 들고 있다는 거는 행복한 일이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을 들고 있으면 왜 행복한 일이냐면 뇌가 슈퍼 뇌가 돼요. 왜냐면은 우리는 뇌를 많이 쓰면 쓸수록 더 창의로운 일을 잘하게 되고 어려운 일을 더 잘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 기술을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저는 골- 곤경에 처하면은 좀, 질, 좀 변태처럼 갑자기 즐거워지는 거예요. 어? 또 어려운 문제를 나한테 또 지- 내가 질문할 수 있는 상황이 됐네? 뭐 되든 안 되든 뭔 상관이에요. 맞죠? 어려운 일을 내가 하고 있다가 제일 중요한 사실이라는 거죠. 신기하게 해결이 됩니다. 다들 어려운 문제를 안 들고 들고 있지를 못하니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건 현장을 피하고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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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중간에서 착하신 분들이 찡겨 뒤지는 <laughs> 어, 사고 자리를 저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사고 자리 없나 살펴요. <laughs> 어 저기 찡겨 죽을 것 같은데 내가 들어가서 한번 부딪혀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섭습니다. 이, 이 아픔이 엄청나게 세요. 이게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우리는 끊임없이 이걸 키워나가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은 들어가서 사고 자리 가면 개꿀 개이득이에요. 왜냐면 우리의 경험치는 그 사고 자리에 가야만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절대 사람 속은 알 방법이 없어요. 그 현장에서 내가 뒤에서 칼 딱 찔려야 어? 이런 수법을 쓰는구나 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느 저는 이제 개발 이십 년 차고 그 서른 곳 넘는 회사를 다녀봤으니까 그리고 항상 저는 이제 이상하게도 문제 해결을 하는 걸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어떤 마음을 먹었냐면은 이젠 그 호기심이 드는 거예요. 어, 이 사람들의 수법은 뭘까? 어떻게 하면 나를 열받게 만들까?
음,
누가 날 열받게 만들까? 이런 거 맞아요. 그래서 뭐 내 옆에 보면 이제 우리 팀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막 나한테 막 잘 보려고 와갖고는 막 개판치는 사람도 있었고 온갖 수법을 저는 옆에서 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떤 가면 대표님들이 하는 수법, 뭔 수법을 보잖아요. 저는 이거 당해서 열받는 게 아니고 관찰해요. 이 사람들의 실력과 기술을.
음,
이게 실력이 있잖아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수준이 엄청나게 차이 나요.
음.
이게 쌓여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신만만해요. 자기 수법이, 자기 전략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근데 나도 <laughs> 내, 내 전략이 진다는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창과 방패처럼 붙어봐요. 그럼 거의 제가 이기긴 하거든요. 저는 진짜 질 수 없는 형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나를 죽이지 않는 건 나를 강하게 만든다기 때문에 본다고요. 그리고 그 자기 전략보다 뛰어난 사람의 종이 되게 되어 있어요. 자기 수법을 걸었는데 안 걸려. 그러면 어, 이 새끼 왜 안 걸리지가 아니고 이렇게 생각해요. 대단한데? 이 새끼 뭐지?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근데 내가 딱 걸렸는데 아야 아파요. 막 어, 못하겠어요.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은 더 갖고 논다니까요. 그러면 세상에서 실력 좋은 개발자들 자르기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화가 나게 만드는
열받게 만들면 끝이에요. 그냥 지나가서 그냥 config 파일 하나 수정해가지고 저 사람이 건드려가지고 그래도 아니 내가 언제 건드렸어?
안 되는
당신이 건드렸어. 어? 네가 건드렸는데 이렇게 누군가 거짓말했다고 쳐보죠. 그럼 이 사람 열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군가 나한테 모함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취급당하면서 이 회사를 다녀야 되냐면서 기술 진짜 없는 사람이에요.
그만둬요.
이건. 아니 어떤 한 사람의 거짓말 때문에 내가 회사를 그만둬야 돼. 자기가 잘나면 뭘 잘나. 이, 이 작은 공격도 못 이기는 사람이 어떻게 회사를 다니겠냐는 거예요. 저도 그런 공격을 많이 당했으니까 옛날에는 열도 받고 뭐 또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모든 사람은 어, 다른 사람이 사고를 쳐줘야 자기가 일 안 하는 게 안 들킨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자꾸 어떤 사람한테 모함을 하게 되어 있어요. 회사 생활이라는 게 순수하지 않습니다. 내가 일이 많아서 번아웃 걸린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온갖 수, 수법과 나, 그런 것들이 난무하다가 하나 걸려가지고 넘어진 거예요. <laughs> 넘어진 상태에서 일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지. 순수하게 일 들어오면 누구나 잘하죠. 근데 세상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고 이런 공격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내 인생에서 주인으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으로서 이런 이 잔망스러운 공격에 넘어져야 하느냐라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 잔망스러운 것 때문에 내가 우울증 치료하고 병원 다니고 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나를 왕따시키고 나를 막 어, 투명인간 취급한다고 내가 열받아가지고 내 자존감이 무너져야 되냐라는 거예요. 저 사람 기술일 뿐이잖아요. 근데 나는 안 넘어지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인턴으로 있을 때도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인사 잘해라.
맞아, 맞아.
그게 이기는 거다. 저 사람이 아무리 나를 놀리고 나를 열받게 해도 다음날 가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면 끝이다.
맞아, 맞아.
그 본인들은 부글부글 하겠지만은 <laughs> 나는 내 할 일을 하는 거다. 그리고 말 정확하게 해야 된다. 하기 싫은 건 하기 싫다 얘기하고 불가능한 건 불가능하다 얘기해야 돼. 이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조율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때리고 싶으면 내가 수법을 써서 때려쳐야지. 순수하게 당해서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 저 사람들은 모든 사람이 날 열받게 하는 기술을 갖고 있는데 나갈 때 나도 기술 좀 쓰다가 나오면 <laughs> 얼마나 좋아요. 왜 순수하게 처맞고 나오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안 지는 전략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면 어느 회사든 가서 높은 자리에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회사를 차려도 잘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말한 거는 진짜 어려운 거예요. 누구도 저한테 이런 방법 알려주신 적이 없고 저도 하도 맞다 보니까 제가 또 비슷한 성향일 것 같은데 저, 저, 저도 많이 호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네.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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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하시죠? 네, 네,
많이 공감이 많이 돼요.
어,
네, 맞아요. 제가 그 인생을 살았어요. 표정도 저랑 비슷한 것 같고. <laughs> 근데 저는 이상하게 강해져 버린 거예요.
아, 맞아.
약자, 그래서 저는 엄청 강해져 버린 거예요.
강해져야 돼.
사실 저 지금의 저를 이길 사람 잘 없어요.
없죠.
네, 저는 어딜 가서 어, 최강자죠.
최강자죠.
어딜 가서든. 왜냐면 이 사람이 욕심을 건드릴 수 있거든요. 욕심이 없다고 자꾸 떠벌리고 다니니까 <laughs> 욕심이 있겠죠. 근데 제가 그렇죠.
원하는 거 없는데.
원한이 없는 것처럼 깔고 나는 희생하는 것처럼 판을 깔기 때문에 공격할 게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맞아.
근데 유혹, 온갖 유혹을 다 합니다. 에이스가 될수록 세상은 자꾸 유혹을 해서 계속 그 자기 뜻대로 이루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은 거지 완전히 이제 토사구팽 당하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죠.
음,
그 전쟁이 끝나면 끝인 거예요. 사람 필요 없는 거죠.
음,
아무튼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살아야 된다. 잘 되는 건 아니지만은 이런 걸 그래도 방법이 있다는 걸 아는 건 좋다는 거죠. 그러면 자기 혼자 생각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이거 알면 좋냐면은 분노 시간이 좀 줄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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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분노 기간이 너무 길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트리거가 딱 걸려가지고 별것도 아닌데 폭발하는 거죠. 카페에서 이제 손님 한 명 보고 갑자기 뭐 알바 어쩌고 알바야 이렇게 하면 바로 바로 딱 던지면서 어, 주인 나와라 그러면 아, 나 때려칠 건데 <laughs> 나도 고객이야 이러면서.
뭐라이싱?
그러니까 이게 그냥 된 게 아니라 많이 쌓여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쌓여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안 쌓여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그렇죠.
쌓을 필요가 없는 걸 붙어야 느껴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만화책을 열심히 보냐라는 거예요.
아니?
재밌게 보는 거잖아요.
맞아. 게임.
그러면 왜 일을 하는데 왜 쌓여 있냐라는 거예요.
게임이란 말이에요. 인생은 다 게임이에요. 그냥. 그냥 게임이에요. 못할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너무 진지하게 들어가 버리면은 질 수밖에 없죠. 그 어디에 지냐? 그 상대의 그 얄팍한 그 잔망스러운 공격이 지게 되어 있다. 맞죠? 그래서 그러니까 아쉬운 거죠. 안타까운 거죠. 이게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건 괜찮아. 이 회사는 비전이 없기 때문에 내가 다른 데 가는 거 이런 선택은 괜찮아요. 근데 잔망스러운 공격 몇 대 맞아가지고 나가는 거는 좀 아쉽다라는 거죠.
맞아요.
음.
너무 좋은 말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